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아, 오늘은 아, 가시상추를 찾으러 나왔습니다. 아, 제가 늘 보여드리던 그 가시상추 자생지인데요. 아, 이쪽에 어느 정도 어, 가시상추가 자랐는지 그 가시상추의 한해살이를 계속해서 어, 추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거의 어, 잘 보이지 않던 이 금계국이죠. 네, 금계국들이 이 길을 따라서 아주 쭉 이렇게 나 있네요. 자, 금계국은 외국에서 이제 꽃이 예뻐서 이제 들여온 도입종인데 지금 전국 야생에 이렇게 많이 번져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아, 그리고 요것도 이제 국화과 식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나물들 동정하실 때 많이들 궁금해 하셨었어요. 자, 잎을 하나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털이 살짝 있는데 아, 거의 미국 쑥부쟁이와 많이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좀 차이가 나는 것들은 이제 잎이 아까 보여드렸던 그냥 타원형이 있고요. 이렇게 또 갈라지는 형태들이 있어요. 그리고 갈라지는 모습들이 여러 형태로 나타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셨거든요. 그게 바로 금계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물 여부를 알아보셨는데, 아, 요거는 저는 나물로 이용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릴 때 요 국화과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미국 쑥부쟁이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화과들은 대부분 나물로 이용을 하거든요. 독이 없어서. 그래서 이제 가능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급하신, 마음 급하신 어느 <laughs> 분께서 그걸 드셔보시고, 예, 댓글을 남기셨는데, 아, 맛이 그닥, 그닥 없다고 말씀하세요. 이걸 이제 데쳐가지고 이렇게 무쳐 드셨다는데, 음, 이런 쑥부쟁이 종류들은 바로 무쳐 드시는 것보다는 요걸 묵나물로 드시면 오히려 향, 향취가 상당히 강합니다. 아, 저희 가게에서 쓰는 나물들은 저는 묵나물을 거의 만들지 않거든요. 하지만 미역취와 부지깽이, 그리고 이제 취나물 정도, 그 정도는 제가 반드시 묵나물을 따로 이용을 합니다. 미역, 특히 이제 미역취와 부지깽이요. 예. 그런 종류들은 이 묵나물화 했을 때 아주 그 묵나물 특유의 향기들 아시죠? 그게 강한 것들이 바로 이 국화과 식물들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은 제가 울릉도에서 직접 이렇게 구매를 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것도 나물로 드실 때는 예, 이제 바로 무쳐 드시는 것보다는 어, 묵나물로 드시고, 아니면 이제 데쳐서 드실 때는 다른 나물들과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계국. 하지만 뭐 나물은 지천이죠. 그래서 뭐 이렇게 예쁜 꽃까지 <laughs> 꽃까지 나물로 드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는 예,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지금 이제 꽃망울들이, 꽃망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려 있어요. 여기 다음 주쯤 되면 아주, 예, 예, 아주 장관을 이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유로운 농촌의 모습입니다. 모내기를 다 끝내셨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예, 가시상추의 한해살이를 알아보러 출발하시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밭을 기억을 하시죠? 제가 가시상추를 한참 채취를 많이 했던 바로 그 장소인데, 이제 밭은 이제 다른 작년에 콩을 심으셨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콩이나 뭐 깨나 이런 종류를 심기 위해서 밭을 갈아 놓으셨네요. 자, 그래서 이제 밭에는 없고요. 아, 이렇게 옆에 보시면 지금 푸릇푸릇하게 올라오는 이런 것들이 다 가시상추죠. 자, 한해살이 연구입니다. 그동안 보셨던 것들보다는 이제 많이 못 자랐습니다. 자, 보시면, 자, 가시상추, 상추 맛이 나는데 가시가 달렸다고 해서 가시상추죠. 지금 제가 잎을, 잎을 이렇게 잘랐더니, 와, 보이시나요? 이게 흰색 유액이 막 뚝뚝 떨어져요. 자, 이렇게 잘라볼게요. 자, 보이시죠? 와, 이게, 이게 약인 거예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어우, 이제 쓴맛이 상당히 강해졌네요. 자, 여기 보시면 가시들이 줄기에도 이렇게, 줄기에도 가시가 상당히 많이 나, 나 있죠. 그리고 가시가 말라 있어요. 이렇게 누렇게 상당히 경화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까실까실한. 그러면 이제 나물로 먹지 못하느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거는 가시상추는 제가 볼 때는 일 년 내내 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다른 식물들은 보면 이제 햇빛이 이렇게 강해지고, 어, 그리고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 대부분 다 경화합니다. 잎이나 줄기가 다 경화하는데, 아, 요거는 그래도 다른 식물들에 비해서는 많이 경화되질 않아요. 예, 그래서 요런 햇빛에 있는 것들은 이제 요런 순 위에 있는 이제 순, 순 정도를 이렇게 따주시면, 예, 가시가 상당히 강해 보이죠. 예, 강해 보이지만 이렇게 만져보면 부들부들합니다. 그래서 요, 요 정도는 그냥 쌈을 드셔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조금 가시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살짝 데치시기만 해도, 예, 가시는, 예, 무리 없이 드실 수 있는, 예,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꺾고 나면 와, 이렇게 막 줄줄 흘러요. 아, 이래서 맛있는 거죠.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이 계셨는데, 이제 잠을 잘 못 주무셨는데 이 가시상추를 아, 드시고 나서 예, 잠을 잘 주무실 수 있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흰색 유액이 나오는 애들은 예, 잠을 잘 오게 하는 예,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 우리 상추를 먹어도 그렇죠. 상추쌈 많이 먹으면 잠 온다. 이제 예전에 어른들께서 그런 말씀하셨는데 상추에도 이런 흰 유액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상추는 맛이 좀 밋밋하죠. 이 가시상추는 상당히 맛이 예, 쓴맛도 있으면서 아주 그 매력 있는 그런 쓴맛이죠. 고소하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이제 햇빛에 나오는 애들은 그렇고요. 그다음 음, 이제 제가 좀 그늘 쪽에 자라는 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키가 많이 커 보이진 않는데, 어, 요게 이제 조건이 맞는 곳에서 자라는 애들은 이제 상당히 키도 크고 그리고 연합니다. 자, 이쪽 지금 자, 이쪽 풀 속에서 이제 다른 식물들과 같이 이제 경쟁을 하면서 자라는 예, 가시상추입니다. 자, 보세요. 키는 한, 한 칠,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요걸 한번 제가 꺾어 보겠습니다. 자, 어휴. 자, 요거는 자, 이렇게 대를 요렇게 휘어 보면 많이 경화된 애들은, 경화된 애들은 이게 잘 휘어지질 않거든요. 그리고 꺾어지거나. 근데 요거는 아주 부드럽게 꺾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요게 바로 씹어서 아삭아삭한 경화되지 않은 줄기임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부들부들 하거든요. 자, 네. 느껴지시죠? 소리에서도. 자, 그리고 요걸 한번 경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요걸 한번 씹어 볼게요. 네, 이렇게 만져보면 알아요. 부드럽거든요. 제가 한번 씹어 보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 정도는 전부 나물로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윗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채취를 하시면 돼요. 와, 흰 유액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네. 어, 이 밑에까지도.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굵은 거는 김치 담으면 좋겠죠. 겉절이 어? 김치. 와, 좋습니다. 자, 나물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좀 채취를 하겠습니다. 아, 겉절이도 좀 해 먹고 쌈도 좀 먹고요. 네, 이렇게 풀숲에서 이렇게 자라는 애들이 아주 연하고 좋네요. 어후, 뭐 얼마나 연합니까? 자, 유행 나오는 거 보세요. 이 건강함이 그대로 다 느껴지시죠? 아, 지금 잠깐 채취를 했는데 지금 한 십 분 채취했나요? <laughs> 지금 자루가, 자루가 거의 다 찼어요. 뭐 한 사 인 가족 정도 되시면 요거 진짜 하루, 하루 채취하시면 두고두고, 어, 한참을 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잘라주면 또 요 사이사이에서 또 계속 나옵니다. 연해요. 어휴, 이런 나물들은 뭐 땅 짚고 헤엄치기죠. <laughs> 너무 실하고 많고, 이런 건 뭐 굳이 재배할 필요도 없죠. 어휴, 상당히 굵은데요. 저기도 또 나중에 꽃이 피는 모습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씨앗 맺는 것들도 보여드리고요. 그 식물의 한 해살이를 전부 다 이해하시는 게 식물 구분하시는데 더없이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반복적으로 계속 영상을 업그레이드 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너무너무 연하네요. 겨울에도, 제가 겨울에도 채취하는 영상 보여드렸죠. 가을, 겨울. 이제 겨울에는 이제 이렇게 딱지처럼 바짝 이제 땅에 엎드려 자라는 그때 이제 채취해서 나물에서 먹는 모습까지 보여드렸었고요. 자, 여러분 지금 뜸부기 소리 들으셨습니까? 뜸부기? 아, 뜸부기가, 뜸부기가 사라졌는지 알았더니 들리시죠? 네, 뜸부기가 이게 여름 철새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예전엔 참 논에 많았었는데 뜸부기, 뜸, 뜸, 뜸. 네, 다시 환경들이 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농약도 강하지 않은 농약들, 분해되는 농약들 사용하고 그러니까 네, 다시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뭐 한 자루 다 찾겠는데요. 네, 그만 뜯어도 될 것 같아요. 또 자꾸 보이네요. 자, 오늘 가시상추는 요 정도만 채취하겠습니다. 지금 한 자루는 찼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또 다른 식물들 뭐가 있는지 좀 찾아볼게요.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자루를 다 채취해서 가려고 하는데, 예, 지금 또 군락지를 만났습니다. 군락지도 여긴 보통 군락지가 아니고 지금 풀들과 같이 자라고 있는데, 예, 보십시오. 이 색깔부터가 아주 싱그럽죠? 그리고 상당히 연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어, 키가 이건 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되겠는데, 밑에를 꺾어도 아주 연한 모습을 보이네. 와, 이 정도는 그냥 서서, 서서 꺾는 거예요. 서서. 어. 김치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김치용으로. 겉절이도 좋고요. 와, 햇빛에 있는 애들보다 이렇게 다른 식물들하고 같이 자라는 애들이 더 연해요. 같이 자라야 예, 서로 도우면서 예, 햇빛 경쟁은 물론 있겠지만 예, 수분 경쟁은 오히려 더 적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아, 흙이 드러나서 아, 햇빛이 예, 이제 땅에 있는 수분을 이렇게 증발시키는 양보다 양이 오히려 얘네들이 아, 이렇게 흡수하는 양보다 많습니다. 아, 이건 뭐 와, 이, 이 물이 흐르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이런 생명력들을 우리가 먹어야 돼요. 어, 네 개, 네 개 잘랐는데 뭐 손이 꽉 차네요. 어, 너무 많이 해도, 너무 많이 해도 걱정인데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아, 여기 한, 한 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런 군락지가. 이건 뭐 다 할 수도 없네요. 왔답니다. 왔다. 와, 보세요. 자, 좀만 더 채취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뭐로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꽃을 보시면 지칭개의 꽃처럼 보이죠? 아, 제가 지난주에 한번, 아, 이걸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와, 이렇게, 이렇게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건 처음 보네요. 자, 이 식물의 이름은 바로 조뱅이, 조뱅이에요. 조뱅이. 어, 제가, 아, 나물로 소개를 해드렸죠. 와, 이렇게, 이렇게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건 처음입니다. <laughs> 상당히 예쁘죠? 아, 나물로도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어, 키가 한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바람에도 잘 쓰러지지 않고 꽃도 예쁘고요. 그리고 꽃이 피지 않더라도, 아, 요 잎들도, 잎들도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나는 것들이 상당히 예뻐요. 자, 조뱅이의 특징을, 예, 보여드릴게요. 자, 잎을 보시면 잎에 이렇게, 예, 가시가 나 있어요. 가시가 아주, 예, 날카로운 가시가 나 있고, 잎에 보시면 솜털 같은, 예, 털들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잎에도 있고, 그리고 요 줄기에도 보시면, 자, 줄기에도 이렇게 털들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게 바로 조뱅이 나물의, 예, 특징입니다. 아, 나물로 이용하실 때는 요 꽃이 피기 전에, 꽃이 피기 전에 이제 이, 아, 뿌리 잎에서 이제 연하게 올라오는, 에, 그 새 싹을 이용을 합니다. 맛은 단맛이 나고요. 와, 너무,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런 건 꼭 뭐 나물이 아니라도, 어, 이렇게 정원에, 정원의 한, 한 구석에 아니면 뭐 전체를 덮으셔도 상관이 없겠네요. 예, 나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꽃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예, 너무 예쁜, 예, 조뱅이 꽃입니다.
자, 여러분, 아, 지금 보시는 식물은 바로 작년에, 작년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식물인지 이렇게 여쭤봤었죠. 그래서 이제 섬바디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아, 섬바디는 보통 이제 그 울릉도 쪽에 아주 어마어마하게 이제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그런 식물인데, 제가 우연히, 예, 에, 차를 몰고 가다가 이 길 옆에서 제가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관리는 잘 안 되고 있는 실정이에요. 근데 이제 요 한해살이를 작년부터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꽃이 상당히 그 늦가을, 늦가을에서 초겨울까지도 꽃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게, 아, 섬에서 나는 애들이기 때문에, 아, 그런 자생지적인 그런 특징 때문에 늦게까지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섬 기후들은 좀 더, 어, 해안성 기후들은, 어, 좀 더 이렇게 좀 따뜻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연유로 해서 이쪽에 자리를 잡고 살게 됐는지 모르지만 섬에서 자라던 그런 특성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지켜봤던 것 중에 그 눈에 띄는 것은, 지금 다른 이런 산형과들보다 지금 이 키가 한, 한 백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벌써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예, 다른 산형과들보다 빨리 올라와요. 어, 지금 그 당귀나, 어, 당귀나 어수리, 아, 이런 종류들은 이렇게까지 올라오질 않았거든요. 이제 꽃대가 이제 막 올라오려는 그런, 어, 어, 그런 시기인데, 얘는 벌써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봄에, 예, 싹이 올라올 때도 다른 산형과들보다 좀 더 빨리, 빨리 나오는 모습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댓글을 통해서, 음, 그, 아, 구리대인지, 예, 구리대인지 이 섬바디인지 이렇게 좀 의아해 하시는 분이 계시, 계셨었는데, 제가 어제 말씀드리기로 요 잎끝이, 잎끝이 좀 칼처럼 많이 좀 그 날카로운 요런 형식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다른 산형과들보다 상당히 얇아요. 잎이. 예, 잎이 얇습니다. 그리고 맛을 보게 되면 단맛이 좀 강합니다. 자, 이것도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예, 단맛이 좀 강해요. 그리고, 어, 약간 그 뭐라고 할까요? 그 고수향이라고 할까요? 그게 살짝 도는, 예, 그런, 예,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물로서의 특징은 지금 당귀 같은 거는 이 정도까지 올라왔어도 이 줄기가 연하거든요. 근데 얘는 상당히 이렇게 좀 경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상당히 딱딱해요. 예, 이렇게 휘어보면 엄청나게 딱딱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울릉도 쪽에 있는 그 요, 어, 섬바디를 제가 사진을 통해서 이렇게 봤어요. 사진을 통해서 봤는데 다른 산형과들 뭐 당귀나 이런 애들처럼 이렇게 그 반그늘이나 습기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양지바른 이런 그 울릉도의 들녘에서 이렇게 무리지어 자라는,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모습을 제가 사진을 통해서 봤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햇빛을 상당히 좋아하는 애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잎을 이렇게 보시면 그런 이제 반증 중에 하나가, 아, 잎이, 잎이 살짝 그, 아, 광택이 살짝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아, 대부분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었는데 잎에 광택이 있는 애들은 햇볕을 좋아하는 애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과도한 햇빛을 반사시키기 위해서 광택을 갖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산형과들 중에서 햇빛을 좋아하는 애들, 산에 나는 그 기름나물이 있습니다. 기름나물 같은 경우에도 잎에 광택이 좀, 예, 나죠. 예. 그래서 그런 햇빛을 좋아하는 애들은 잎에 광택이 살짝 도는 또는 아주 진하게 도는 그런 형태를 띠고 이렇게 경화되는, 예, 쉽게 경화되는 이런 모습들을, 예, 예, 보이더라고요. 그런 이제 개인적인 경험을 했던 것들을 여러분께, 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저도 지금 작년에 이 식물을 알게 됐기 때문에 계속 이 식물을 계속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 이렇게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또 여러분들이 발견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 서로 공유하고 어, 나누는 그런 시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 자생지는 길옆이라서 이게 언제 어떻게 없어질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그 산형과 특유의 그 상당히 많은 씨앗들 때문에 이게 쉽게 사라질 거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 또 한 가지 특징은 얘네들은 아, 이게 이 뿌리가 이 여러 해살이 식물이거든요. 이게 당귀 같은 거는 뭐 이 년 내지 삼 년 정도가 되면 꽃대를 올리고 죽어버립니다. 근데 얘네들은 바로 옆으로 뿌리에서 바로 옆으로 새 싹들을 계속 이렇게 올려요. 그래서 이렇게 무리지어 자라는, 예, 다발, 다발을 이렇게 이루어서 자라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게 바로 섬바디 나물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물로 이용할 때는 아무래도 좀 연할 때 초봄 일찍, 예, 나물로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섬바디, 예, 섬바디 보여드렸고요. 예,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자, 확대를 해 볼게요. 자, 잎에 톱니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아주 매끈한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그러면 참옷나무 또는 개옷나무겠죠?
그런데 자, 요 줄기를 보시면 줄기가 이렇게 회색을 띄어요. 그러면 참옷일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죠. 예, 참옷과 개옷 중에. 자, 그리고 자, 요 그 잎이, 잎이 이렇게 나오는 형태를 보시게 되면, 아, 개옷 같은 경우에는 아, 원줄기가 올라오고 잎들이 돌려나듯이 이렇게 많이 예, 형성이 되거든요. 이렇게 그 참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지가 많이 벌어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또 참옷일 확률이 더 크고요. 그리고 개옷들은, 개옷들은 위에 이제 새로 올라오는 잎들이 아주 붉은색이 아주 강하게 나 있어요. 근데 요거는 붉은색이 살짝 도는 이런 형태죠. 그리고 요 새순에도 아주 예, 이 회색빛이 아주 강하게 납니다. 요거는 참옷 나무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충청, 충청남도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충청도 분들은 뭐 이런 밭이나 뭐 길옆이나 예, 옷, 옷나무들을 상당히 많이 키우세요. 아마 전국에서 이 옷순을 가장 좋아하시는 분들이 충청도 분들이실 거예요. 자, 참옷나무고요. <clears throat> 자, 그 옆에는 오늘의 주인공들 가시상추가 <laughs> 지금 두 자루를 다 채웠거든요. 두 자루를 다 채웠는데도 뭐 다 뜯을 수가 없어요. 와, 보세요. 지금 여, 여기는 지금 <clears throat> 다른 풀들하고 <clears throat> 같이 자라니까 이 줄기가 붉지 않아요. 붉지 않고 파란 형태를 유지합니다. 이 파랗다는 거는 부드럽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 꺾어도 나물로 이용이 가능한 겁니다. 얼마나 싱그럽고 생명력이 넘쳐 보입니까? 여기도 몇 개는 채취를 좀 할까 합니다. 어휴. <laughs> 자, 오늘, 어, 오늘 영상은 예, 여기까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아, 새벽 세 시 반까지 낚시를 했어요. <laughs> 이 부근에서 낚시를 하고 꽝을 치고, 아, 그리고 좀 늦은 시간에 거의 아침이 돼서 이제 잠이 들었는데 오늘은 좀 많이 피로가 몰려오네요. 여기 있는 연한 거 몇 개 더 채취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아, 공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